형들, 누나들, 요즘 노트북 화면 하나로 일하기 너무 갑갑하지 않나? 엑셀 열었다가 크롬 열었다가 또 디자인 툴 열었다가 창 바꾸다 혈압 터질 뻔한 사람 손. 그러니까 내가 오늘 기가 막힌 거 하나 소개해 주려고 한다. 이거 봐봐. 대시아 듀얼 스크린 휴대용 모니터. 노트북에 그냥 착 달아보면 양쪽으로 full HD IPS 모니터가 딱 좌우로 확 펼쳐지니까 시야가 얼마나 시원한지 몰라. 디자인 작업할 때는 컬러 보정 딱 좋고 영상 편집, 주식창 여러 개 띄울 때도 꿀이다, 꿀. 그리고 다각도 조절이 되니까 네 목에 무리도 안 가고 딱 내 눈높이에 맞춰서 돌려가며 볼 수 있단 말이다. 게임할 때 이거 쓰면 쓰리디 안경은 안 껴도 몰입감이 쩐다. 또 하나 좋다 싶은 건 이게 무게가 고작 일 점 칠팔 킬로그램밖에 안 해. 백팩에 쏙 들어가니까 카페, 사무실, 출장 다닐 때 부담 하나도 없다. 슬림 베젤이라 더 세련되고 모던해서 딱 세팅해두면 사람들이 와, 이거 뭐고? 하고 물어본다. 노트북 화면 하나로 부족하다 싶은 사람들, 이제는 그냥 모니터 하나 더 살 필요 없다. 이거 하나면 두 개가 아니라 세 개다. 아이가. 게다가 설치도 쉽다. 유에스비-C나 에이치디엠아이만 꽂으면 끝. 앱 깔고 뭐 설정하고 그런 거 귀찮은 거 일도 없다. 형들, 누나들, 이거 한번 쓰면 다시는 one screen으로 못 돌아갈걸.